긍패 여러분 반갑습니다. 긍정남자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보험영업 일 등한 노하우를 공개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문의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보험 영업에 있어서 첫 계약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저의 경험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에 앞서 참고로 저는 학교 영업을 했고 연금이나 투자형 상품을 판매했어요. 보험 영업이지만 보장성 보험을 가족 빼고는 받아본 적도 없어요. 보험 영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가족, 친척, 친구 등 가까운 사람을 통해 첫 계약을 하게 돼요. 그런데 저는 어린 나이에 시작한 일이라 보험을 가입해 줄 만한 친구나 지인도 없었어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게 되었는데 영업에 대한 준비와 노하우는 영상 마지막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할게요. 제가 처음 학교에 영업을 나간 날 머릿속에는 대본을 달달 외우고 학교를 방문했어요. 보통 오전에는 중고등학교를 다니고 오후에는 초등학교를 다녔는데 교무실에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교무실에 선생님들이 많잖아요. 당연히 거절할 거라는 두려움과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창피함 때문에 창문으로 선생님들이 몇 명 있나 보고 그냥 학교를 나오고 이런 행동을 오전 내내 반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점심때가 돼서 밥을 먹는데 생각해보니까 학교도 못 들어갈 거면 이 일을 왜 하지? 과연 나는 이 영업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후에는 초등학교를 가야 되고 선생님은 교실마다 한 분씩 계시니까 들어가기가 수월할 거라 생각을 하고 오후에 첫 초등학교를 들어갔어요. 이제 일 층부터 교실을 다니는데 또 못 들어가겠는 거예요. 그렇게 교실을 건너뛰다가 사 층까지 올라갔고 들어갈 수 있는 교실도 얼마 안 남았어요. 그때 드는 생각이 초등학교 교실도 못 들어가면 앞으로 일하기 힘들겠구나. 그만둘 때 그만두더라도 한 군데만 들어가서 외웠던 대본대로 얘기는 해보고 그만두자라고 생각하고 교실에 들어갔는데 젊은 여자 선생님께서 고개를 숙이고 일에 집중하고 계셨어요. 저를 보던 말던 인사를 드리고 외웠던 대본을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대꾸도 없고 저를 쳐다도 안 봤지만 마무리 멘트까지 얘기했어요. 그렇게 혼자 떠들고 나가려는데 갑자기 저를 처음으로 쳐다보시더니 이거 얼마나 가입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순간 당황해서 필요하신 금액만큼 가입하세요 했는데 보통 학교 선생님들이 연금이나 저축, 투자형 상품을 가입할 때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대에 많이 가입하시는데 정확한 금액을 말씀드릴 순 없지만 백 단위의 금액으로 가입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저는 계약서를 받아본 적도 없는데 기쁨보다는 난감했습니다. 다행히 선생님께서 바쁘셔서 가계약서만 받아왔고 본계약은 제가 방문한 날이 방학식이라 집으로 방문을 요청하셨어요. 며칠 후 계약서를 가지고 집을 방문했는데 거실로 들어가는 복도식 벽에 연예인 사진이 몇 개 걸려있는 거예요.
잘생긴 분은 아니지만 인기가 많았던 분인데 이 선생님은 좋아하는 연예인 스타일이 독특하다 생각하고 거실 소파에 앉았어요. 거실 벽에는 가족 사진이 있는데 선생님 옆에 있는 남편이 아까 사진으로 봤던 연예인인 겁니다. 그렇게 첫 계약을 받았는데 정말 기뻤던 기억이 있어요. 첫 만남에서 첫 계약을, 그것도 고액으로. 그때부터 보험 영업이 너무 쉽고 재밌는 거예요. 학교 가서 선생님 만나는 게 행복해. 나는 외웠던 대본만 읽었을 뿐인데 거절해도 찾아갈 선생님들은 많고 많이 다니면 다닐수록 계약이 성사될 확률은 높아지니까 학교 하나라도 더 가려고 열심히 다녔던 기억이 있어요. 자, 왜 첫 계약이 중요한지 아시겠죠? 저 같은 케이스는 노력만으로 된 건 아니지만 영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일을 시작하고 첫 계약을 빨리 따낼수록 자신감과 일에 대한 재미가 높아지고 장기적으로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영업하시는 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오늘 영상에서 저의 긍정적인 생각은 첫 계약 빠를수록 좋다.